찬송가 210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어떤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교회가 문을 닫고 또 교회가 변질되고 또 교회가 우상 앞에, 우상 종교 앞에 팔려가고 있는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원색적인 복음을 가지고 성경적 전도운동의 응답, 이 지역에 생명의 빛을 전하고 하나님의 기쁨, 전도자의 자랑, 렘넌트의 발판으로 우리 생명빛교회를 인도해 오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사건과 일 가운데 광야길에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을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응답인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응답을 누리게 하셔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방법을 가지고 세상과의 잘못된 소통을 끊고 이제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충만함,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여 세상과 나를 보는 눈이 새롭게 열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에 답을 주고 살리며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을 나타내는 모든 복음의 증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한 장 전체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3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갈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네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으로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성령 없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마지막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변질된 교회, 변화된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스데반의 환란으로 인해서 이제 안디옥 교회가 이제 본격적인 선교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초대교회는 위기가 올 때마다 중요한 문과 응답이 열리게 됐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에게 문제, 위기, 사건이 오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과정이다. 저는 어제 우리 교회 이제 공무원들이 와가지고 주일날까지 뭡니까? 이제 문 닫아라 집합 명령을 내렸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는 것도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으로 가는 어떤 과정일 것이다. 처음에는 기분이 안 좋죠. 처음에는 기분이 안 좋았는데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계획, 결국 교회의 주인은 그리스도시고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생명빛교회, 이 교회는 이 교회의 조직과 이 교회의 모든 주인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언약만 붙잡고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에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물론 미래도 보이지 않았고 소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또 언약궤를 앞세워 계속 보내시면서 한 가지만 각인시키셨어요. 뭡니까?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이 성막을 통해서 계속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충만. 이것만 각인시키셨어요. 아니, 세상을 살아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은 우리가 실력도 준비하고 뭔가 기술도 발전시키고 뭔가 많은 걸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세우셔서 단지 50부장, 100부장 이 이스라엘 민족의 조직을 나누고 통치를 했지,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은 말씀만 계속 따라가게 된 것이죠. 오늘 성경 본문도 이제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이 초대교회가 굉장한 핍박을 받은 것입니다. 핍박을 받고 큰 문제를 당하게 되는데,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세계 선교의 문을 여시는 그 시간표가 이제 오게 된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상치 못한 그런 문제와 위기와 사건들이 왔을 때 우리는 보통 많은 인본주의를 쓴다든지 또 세상적 소통 방법, 또 세상적 어떤 이런 방법을 우리가 보통 합니다. 그렇지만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은 세상의 나라를 움직이고 있는 것은 사탄의 나라다. 지금 세상의 모든 움직이고 있는 것이, 세상 나라를 움직이고 있는 것이 사단의 나라예요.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붙잡고 있어요. 그러나 이 사탄의 나라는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에 의해 무너지게 돼 있다는 사실이죠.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를 통해 이루어집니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에 대한 결론이 난 전도자, 렘넌트에 의해서 이 사탄의 나라는 결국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된다. 우리가 그래서 세상 나라를 보면서 두려워하지도 말고 또 너무 교만하지도 않고 담대하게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치유하시는 시간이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내 안에 상처, 동기, 계산, 또 우리의 부족함, 또 나의 목표, 나의 유익, 이걸 완전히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만 완전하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복음에만 집중하는 가운데 세상 살릴 준비, 영성, 지성 기능을 준비하고 또 말씀과 기도가 성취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반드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시간표가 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말씀과 기도에만 더욱 집중하는 지금의 시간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기도 수첩에 보시면은 유대인은 복음을 민족사상, 메시아 사상, 율법 사상으로 바꾸었습니다. 초대교회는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 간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로마교회는 성공, 중세교회는 정치, 현대교회는 물질에 무릎 꿇었습니다. 하나님은 변질이 아닌 변화된 교회를 원하십니다. 변화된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일까요? 첫 번째, 세상을 살리는 신앙, 올바른 고백. 잘못된 고백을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합니다. 흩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택한 백성, 거룩한 나라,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최고의 지식, 최고의 응답, 최고의 계획, 최고의 상급, 최고의 배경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잘못된 고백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은 예레미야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울어주시고 위로해주시는 분입니다. 또 잘못된 고백은 어떤 고백입니까? 예수님은 세례요한입니다. 아니, 지금 이 상황에 우리가 세례요한처럼 부르짖어야죠. 데모해야죠. 또 법적으로 대응을 해야 합니다.
또 엘리야입니다. 뭔가 문제를 해결해주고 병 고쳐주고 뭔가 이 영웅과 같은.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시선은 어디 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번 주 강단 말씀에 하나님과 같은 시선, 하나님과 같은 마음, 하나님과 같은 그 길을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시며 죄와 저주, 지옥 권세, 마귀 문제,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 운명과 사주팔자, 사람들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창세기 3장 6장 문제, 사람들로서는 답을 얻을 수 없는 지금 중독 분열 재앙시대를 해결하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이 고백을, 그래서 이 고백 앞에 흑암 세력은 무너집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래 내게 알기는 혈육이 아니요 내 아버지시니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한 백성, 거룩한 나라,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셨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적으로 대응할 것이 아니라 영적인 대응, 더욱 기도하면서 더욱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기다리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세상을 살리는 전도와 능력, 올바른 확인, 올바른 변화. 올바른 전도는 흑암 권세를 이기는 것입니다. 보좌의 능력으로 치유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마가 다락방의 능력이 일어나야 세상을 살리는 올바른 변화가 가능합니다. 이 능력은 핍박과 불법을 이기는 능력이자 사탄을 무릎 꿇게 하는 능력입니다. 네, 바로 올바른 전도 두 가지 말씀하셨습니다. 흑암 세력을 이기는 것, 보좌의 능력으로 치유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확인하는 것, 세 가지 얘기했죠. 그래서 먼저는 흑암을 꺾어야 되겠죠. 흑암 꺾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계속 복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도 한 분의 집사님과 다락방 하면서 집사님 직장에 내가 일하는 공간에다가 기도문 붙여놓으시라고.
내가 일하는 공간에 작게 내가 순간순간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문을 이렇게 언약 기도문 붙여놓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순간순간 일하다가 지친다 싶을 때, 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온다 생각이 들 때 우리는 그때 멈추고 언약 기도문 잠깐 읽으시고, 그게 결국에는 흑암 권세를 이기는 길이거든요. 성경에 있는 사람들이 일곱 렘넌트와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직 성령의 충만함, 부활하신 그리스도, 또 앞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 그 안에 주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 거하는 성령 충만, 이 안에서 우리는 참된 힘, 참된 방법, 참된 인도를 받는 것이죠. 이 능력이 핍박과 불법을 이기는 능력이다. 뭐 법적으로 어떤 모양이 됐든 사실은 예배를 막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일은 아니죠. 뭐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 반대로 일어난다 할지라도 뭐 법을 넘어서 전 세계 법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막는 시대도 분명히 오겠죠. 그래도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것만 말하고 이것만 누리고 이걸 통해서 우리는 사탄을 무릎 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니까 내가 살아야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 주 강단 말씀 서론에도 제일 중요한 현장이 어디라고 그랬죠? 가정 현장도 아니고 직장 현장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문제고 내 마음과 생각 현장. 지금 내가 문제와 상황을 복음의 시선으로 보고 있는가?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하나님의 절대 계획 관점에서 보고 있는가? 지금 나에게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앞에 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이 문제에 정말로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가를 내 상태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늘 내 상태를 점검해야 돼요. 내 상태를 점검하지 않으면은 결국 속는 건 나예요. 속는 내가 문제인 거지 주변 상황은 하나님께서 정리하시면 끝이에요.
그래서 나의 안 좋은 환경을 이기는 힘은 정시 기도에서 나옵니다. 현장 살리는 힘은 24시 기도입니다. 이때 보좌의 힘을 누리는 25시 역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렘넌트 신학교 RTS 다닐 때 그냥 미친 듯이 현장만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를 생각해보면은 현장을 다니다가 한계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문도 막 닫히고, 그리고 막 더 이상 전도의 문도 안 열리고, 왜 그럴까? 보니까 내 힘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열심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처럼 내 열심과 특심으로 막 현장 미친 듯이 돌아다니는데 뭐가 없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서밋 타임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해서 힘을 얻는 그 깊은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아, 내가 현장을 많이 돌아다니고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방향이 맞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또 하나님이 여시는 길과 그 문으로 가야 되는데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도 없이 무조건 내 열심으로만 하고 있었구나. 우리가 부산 가야 되는데 광주 가는 기차 타면은 아무리 좋은 기차 탔어도 소용없어요. 아무리 1등석 탔어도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거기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해도 소용없어요. 내가 거기서 열심히 한다고 하는 거 소용없습니다. 방향이 맞아야 돼요. 목표 지점이랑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랑 맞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다른 환경, 다른 사람 탓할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의 영적 상태를 바르게 점검하고 내 마음과 생각 현장, 제일 중요한 현장은 나 자신 현장이다. 제일 중요한 현장은 내 마음과 생각 현장이다. 제일 중요한 현장은 내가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이 시선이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다면 문제될 거 없어요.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아요. 지금 내 생각이 세상과 소통하고 있든지 세상 문화와 소통하고 있든지 아니면 다른 것과 소통하고 있어서 내가 지금 불신앙에 사로잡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그렇다면 내가 그 시선을 치유하는 길은 오직 복음에 집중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에 집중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이 되어 어떤 것도 치유하고 사단의 권세는 무릎 꿇고 현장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그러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언약기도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복음으로 감사하고 복음으로 변질된 교회를 변화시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거기 깊은 질문에 보면은 복음을 선택하는 순간 감사하게 됩니다. 복음을 선택하는 순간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게 됩니다. 복음을 선택하는 순간 모든 것을 수용하게 됩니다. 복음을 선택하는 순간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얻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오직 복음을 선택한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리스도를 신앙 고백하고 순간순간 이 언약 기도를 통해서 모든 문제를 모든 문제 속에 사탄의 나라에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 이루는 나의 삶이 되게 하시고 정시기도 무시기도를 통해서 내 생각과 마음에 오직 복음을 담고 그리스도에 집중하여서 오늘도 상황과 환경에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오늘도 현장에서 복음을 선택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따라가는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충만함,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여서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사탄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정복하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의 방법, 세상적 소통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과 소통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위드의 시간을 갖고 또 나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되는 임마누엘, 그래서 모든 사건, 일, 어려움과 갈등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음의 역사로 24, 25 영혼의 응답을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선으로 악을 이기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광야길의 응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자유롭게 성도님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